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전자와 손잡는 현대차 에이다스 반도체 삼성의 설계 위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가 차량 반도체 분야에서 손을 잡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 세계적인 반도체 회사인 삼성전자, 여기에 세계적인 자동차 업체인 현대차, 이 두 개의 화학적 결합이 굉장히 한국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았죠. 어, 지금 자동차 반도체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사오는 것이 더 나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면서 지금 반도체 수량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한 열 배가량. 특히 어, 지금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지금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 수량이 열 배나 늘어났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보면 특히 이전에는 지금 육십 나노 이상의 그 오래가고 그리고 내구성이 좋은 이러한 반도체를 사용했다면 이제 전기차로 들어가면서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여러가지 다, 그 하나의 반도체, 이전에 하나하나 반도체로 작용, 작동이 되었던 것을 이제 통합 반도체로 지금 하면서 이러한 반도체 개발, 그래서 지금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이용한 반도체 개발까지 들어간 상황에서 이러한 삼성전자와 현대차의 결합이 된 것입니다. 현대차와 같은 경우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에이다스, Advanced Drive Assistance System과 인포테인먼트를 구현하는 핵심 칩 설계와 생산을 지금 삼성전자에 맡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다시 말해서 지금 뭐라, 어, 지금 전기차에 들어가는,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는 상황에서 이 현대차가 지금 저, 어, 저, 전기용 자동차에 들어가는 핵심 장비를 만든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이러한 현대차의 요구사항을 받아 핵, 해당 칩을 설계하고 선단 공정을 이용해 칩을 생산해 주기로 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삼성전자와 현대차 그룹이 맞손을 잡았다라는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삼성전자와 현대차가 반도체 위탁 설계 및 파운드리 계약을 맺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죠. 국내 재계를 대표하는 양대 그룹의 협업을 하는 것도 이번이 최초입니다. 물론 현대차가 지금 디스플레이를 샀다라는 것은 이미 만들어진 디스플레이를 구현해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것은 다른 이야기죠. 이번 삼성과 현대차의 협업, 이것은 바로 이재용 회장과 정의선 회장 등 삼 세 총수들 간의 신뢰관계가 뒷받침되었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재계에서는 이번 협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삼성자동차로부터 불거졌던 두 그룹 간의 견제와 갈등과 견제가 이제는 완전히 사라질 것으로 분석되고 있죠. 그리고 삼성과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자동차에 진출하지 않기로 선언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의 협업은 더욱더 가팔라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추후 전기차 배터리 등으로 협력 수위를 높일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전기차 배터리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현재 각형을 만들고 있죠. 그런데 이제 원통형도 만들고 엘에프 배터리도 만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엘에프 배터리를 만든다고 지금 선언을 하고 전고체 배터리까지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협력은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삼성전자와 손잡는 현대차 에이다스 반도체 삼성전자의 설계 위탁입니다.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디에스 부분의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 지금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와 같은 경우는 지금 fabless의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수주를 받아서 설계를 해주는 업 부분이 어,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입니다. 이 엘에스아이 사업부는 지난해 연말부터 지금 현대차와 설계 협업 작업에 착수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에이다스 메인 칩과 인포테인먼트용 칩, 그리고 이들 두 칩 간 상호 연결성을 보고, 보, 보장하는 connected, 그래서 연결하는 칩 개발을 의뢰하면서 원하는 사양을 이미 삼성 측에 전달했다고 알려지고 있죠. 모두 system on chip 형태로 삼성의 오 나노 공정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오 나노 공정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결국 이유브이 노광 공정을 사용한, 특히 가장 핵심적인 그 공정이라고 불리는 사, 오 나노 공정에서 이번 칩의 개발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 중에 어, 지금 칩이 세 가지를 만든다고 그랬죠. 첫 번째로 보는 것은 에이다스용 핵, 에이다스 칩, 그리고 두 번째는 인포테인먼트 칩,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둘을 연결해주는 connected 칩. 그런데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원래 에이다스 칩과 인포테인먼트 칩을 먼저 한 다음에 이 둘을 연결해주는 connected 칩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먼저 만들어진 것은 에이다스용 핵심 칩입니다. 이 칩은 작년 시월부터 개발이 시작되었다라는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이 칩의 개발을 위해 국내와 인도의 인력들을 가용하기로 합니다. 자, 다시 보면 인도와 국내의 인력을 가용한다라는 것은 삼성전자가 현대차의 핵심 칩 개발에 사활을 걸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하죠.
본사가 있는 한국에서는 칩 기능을 구현하기 위한 알티엘, Register Transfer Level 코딩과 합성 Synthesis tool을 통한 게이트 디자인 도출 등 전반부 작업을 맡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인도법인 산하 삼성 반도체 인도연구소에서는 이것에 대한 검증, 그리고 셀의 다시 배치, placement라고 불리는, 그리고 연결하는 루팅 등 후반부 작업을 맡기로 했습니다. 올해 중순, 중반기경에는 순차적으로 이 두 번째로 만들어지는 인포테인먼트 칩, 그리고 이 에이다스 칩과 지금 연결하는 인포테인먼트 칩과 연결하는 커넥, connectivity 칩 설계 작업에 착수하기로 했죠. 계약 자체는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가 따냈기 때문에 지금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가 따낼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는 여기서 설계를 해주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설계를 해주는 지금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에서 따냈기 때문에 시스템 엘에스아이가 파운드리 사업부의 생산을 의뢰하는 식으로 추 양산 작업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차의 지금 현대차와 삼성전자의 협업은 지금 팹리스와 파운드리 모든 것 부분에서 지금 현대전자, 현대사업, 현대차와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것이죠. 이 사안에 정통한 관계자는 삼성이 설계 생산한 이들 칩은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경 현대차의 고급, 고급형 차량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특별히 전기차 부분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현대차는 그간 미국의 퀄컴, 엔비디아, 인텔 등으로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에스오씨, System on Chip을 조달해 왔습니다. 그들이 칩의 자체 개발에 그 특별히 어 지금 현대차가 칩의 자체 개발로 방향을 선회한 것은 코로나십구 당시 닥친 차량용 칩 부족 상태입니다. 당시 어 차량용 반도체가 너무나도 부족해서 지금 이미 차량용 반도체를 많이 구매를 했었던 현대차까지 타격을 받게 돼요. 그러면서 생산량의 감소까지 이루어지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현대차 그룹은 이 여러 그 기능들을 통합을 해서 스스로 반도체를 개발하려고 합니다. 그게 그렇게 된 거죠. 이때 차량용 칩의 부족 사태로 차량용 반도체의 가격까지 급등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현대차는 완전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까지는 못 가더라도 주요 칩 일부는 국내에서 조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죠. 특히 고급형 차량에 그리고 전기차 부분에 이러한 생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당시 차량 반도체 부족 사태가 일 년 이상 넘게 이어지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이재용 회장, 정의선 회장을 청와대로 초, 초청해 삼성전자와 현대차 간 반도체 협력 강화를 공개적으로 제안하기도 했죠. 이에 앞서 이천이십 년 오월 정의선 회장은 삼성 에스디아이 천안 사업장에 특히, 어, 삼성 에스디아이 방문한 것은 차량용 반도체가 아니라 이 차량에 들어가는 배터리 이라는 것을 지금 구경하기 위해서 삼성 에스디아이 들어갔죠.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만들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또 이재용 회장도 같은 해 칠월 현대차 남양연구소에 방문하는 등 긴밀한 교류를 이어왔죠. 차량업계에서는 이번 결과물이 지속적인 교류의 첫 협력 결과물이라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방면의 협력, 이것을 통해서 그들이 굉장히 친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결국 이번 그 결과물로 도출이 되었다라는 그런 분위기죠. 삼성전자는 차량용 에스오씨를 여러 차례 개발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우디 차량용 인터, 인, 인포테인먼트용 에스오씨를 시작으로 해서 최근에는 지금 아우디와 신규 차량용 에스오씨도 디자인하우스 협력업체인 코아시아와 공동으로 개발 중입니다. 또한 테슬라가 처음으로 내재화한 오토파일럿 에스오씨 역시 삼성전자가 설계, 양산한 제품이죠. 그러나 지금 이후의 제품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어, 티에스엠씨에 맡길 것이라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삼성전자 입장으로서도 지금, 어, 이 회사들만 바라봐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회사인 특히 현대차 그룹과 협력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라는 거죠. 지금 업계에서도 삼성전자가 지금 현대차가 주문한 이번 개발에 만족할 만한 성과를 이루게 된다면 현대차가 점진적으로 조달 물량을 늘려가며 외산 비중을 줄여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현대차가 지금 어, 저, 그 차량용 반도체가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이 돼요. 그리고 이 차량용 반도체가 들어가는 게 지금 이전에 내연기관차보다 어, 적으면 다섯 배, 많으면 열 배까지 자율주행 차량까지 지금 들어가니까 이러한 상황에서 이 차량용 반도체에 그들이 지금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분위기죠.
이 때문에 삼성도 이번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개발이 중요한 것은 내연차에서 전기차로 이제 자동차의 축이 더 옮겨가는 과정에서 더 많은 차량용 반도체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이는 추후 삼성전자와 현대차 그룹에 더 많은 협업이 필요한 상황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또한 삼, 어, 현대차 그룹은 로봇 분야에서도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많은 그 반도체가 필요한 상황이죠. 이것은 결국 삼성전자와의 협업이 또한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이 정말 잘 개발하고 좋은 성능을 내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어, 이유브이 공정에 대해서 수율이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 특히 사 나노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지금 초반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율이 육십 퍼센트대로 올라온 상황, 그리고 삼 나노와 같은 경우는 지에이에이, Gate All Around를 사용해서 초기 수율이 굉장히 낮았지만 지금 내년 초에는 지금 삼 나노 이 세대가 나오고 올 하반기부터, 어, 이유브이 pellicle까지 적용해서 그 수율이 획기적으로 높아갈 수 있는 상황. 그래서 지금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pellicle을, 어, 지금 팔십오 퍼센트 투과율을 사용하지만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이제 구십 퍼센트 투과율을 사용을 해서 이 부분도 어느 정도 간극이 메워질 것이다 라는 그러한 여러 가지 좋은 분위기, 이러한 상황을 보면 지금 삼성전자가 향후 파운드리 부분에서 지금 티에스엠씨는 아직까지 능가하지 못하지만 이를, 어, 지금 빠르게 쫓아갈 수 있다. 근데 삼성전자의 지금 문제는 다른 게 아니죠. 지금, 어, 에이에스엠엘에서 충분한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아직, 어, 티에스엠씨에 비해서 많지 않다라는 그런 분위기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오늘은 삼성전자와 지금 현대차 그룹의 협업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협업이 지금, 어, 차량용 반도체가 급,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반도체에 아문이 들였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이 상황에서도 커가는 부분이 있으니 바로 차량용 반도체 부분이라는 거죠. 이 상황을 보면 지금 향후 차량용 반도체는 그 캐파가 더 커졌으면 커졌지 줄어들진 않을 것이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어, 전기차 부분으로의, 어, 축의 이동, 이것까지 우리가 보게 되면서 삼성전자도 이에 대해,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서 결국 삼성전자가 차량용 반도체 업체를 인수하지 않을 것이냐. 그래서 엔엑스피 그리고 에스티마이크로, 어, 지금 이러한 이야기가 지금 나왔었는데 아직까지 인피니온까지 얘기가 나왔었는데 아직까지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스스로 자체적으로 기술력을 키워야 된다. 이를 통해서 지금 가장 어, 편한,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커뮤니케이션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그 메리트가 있는 이 현대차와의 협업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번 협업이 잘 진행이 돼서 현대차에도 이득이 되지만 삼성전자에도 이득이 되고, 또 삼성전자와 현대차의 협업이 결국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성장에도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두 회사의 윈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